자, 안녕하십니까. commandmaster 커마입니다. 자, 이번에는 타이틀을 이용한 이제 글자 하나하나 쳐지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일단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건 노가다인데, 네, 막노동이죠. 자, 타이틀 명령어란 일단 자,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 요 가운데에 이렇게 문자를 뜨게 하거나 아니면은 요 인벤토리 위쪽에 액션 바라고 뜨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subtitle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일단 타이틀 그리고 대상 타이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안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걸 계속 다 치는 건데, 한번 해봐서 그냥 나오는 거하고 이렇게 차례차례 나오는 거하고 어떤 게 훨씬 더 퀄리티가 좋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적어주고 가운데 이제 redstone repeater, redstone 탐지기, redstone 중계기를 이제 깔아주는 형식인데, 자, 일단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그냥 타이틀 하나로만 한 것도 자, 글씨는 하얀색으로 다 하게 해놨으니까 검은색 벽을 만들어서 보는 게 훨씬 낫겠죠. 아이고, 잠시만. 자, 보세요.
자, 요렇게 보시면 뭔가 이상하죠? 투명해지고 이제 딱 하얀색이 딱 되는 순간이 있는데, 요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뭐냐면 title <clears throat> times죠. Title 골뱅이 all times라는 명령어인데, 그 글자가 만들어지는 시간을 0으로 해주시고 유지되는 시간 50, 없어지는 시간 30으로 해주시면, 자, 이제 생겨나는 모션이 없어졌죠. 자, 요러면 되는데, 이게 한 칸이면은 좀 빠르고 두 칸이면 조금 느립니다. 이게 되게 애매해요. 자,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게 끝이죠. <clears throat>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퀄리티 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 물음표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로 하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 물음표가 그냥 똑같이 하는 것보다 그냥 좀 더 길이를 길게 하는 게 퀄리티가 낫더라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다 똑같이 한 칸으로 했어요. 자, 이거 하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물음표가 약간 늦게 나와. 자, 요걸 이제 엄청, 이게 노가다죠, 엄청. 그래서 이거를 제가 만든 게 또 있는데, 그걸 한번 살펴보러 갑시다. 자, 제가 요즘에 이제 만들고 있는 맵이 있는데, 여기서 볼 부분은 하나입니다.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두 부분이 있는데, 요것만 볼 거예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test for 골뱅이 A인데 M이 1, 그러니까 게임 모드가 1이고 태그가 OP가 없는 플레이어를 이제 test for 찾아내는 건데, 저는 OP라는 태그가 걸려 있으니까 게임 모드가 1이라도 걸리지 않아요. 그러면 한번 여기에 redstone 신호를 주면은 실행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하면 자, 이렇게 이게 보시면은 게임 모드를 풀고 한번 해볼게요. 원래 어떻게 되는지. 자, 기본으로 설정해주고 신호줄, 넌 게임 모드를 절대 쓸 수 없어. 절대로. 알겠냐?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냥 타이틀로 띄우는 것보다는 훨씬 퀄리티가 낫죠. 보여드린 김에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죠. 사실 이렇게 문장이 짧아가지고 이 정도지. 아무튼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